다솔이가 패스할 수밖에 없게끔 압박을 하니까.
정민이 알바 뛰고 있어.
쉬시죠. <laughs>
여기서 바로 나가야 돼.
나이스 패스다.
좋아, 좋아. 아, 역시 내가 빠지니까 잘하는 거야.
이제 시작일 뿐이야.
<laughs> 멘트가 바뀌겠네 나중에. 아, 역시 내가 없으니까 안 되는 거야.
이제 시작일 뿐이야.
해야 돼요 이제 삼 쿼터야. Good D! 악. 형, 형 때린 게 아니에요. 형이 배, 형, 형 배가 때린 거야. 그냥 샀어야 되는데. 좋아, 수비 좋아. 막았다. Good D, good D.
잠시만. 이 팀 공인데? 삼 팀 공격부터 했어. 아까 삼 팀부터 공격했어.
수비, 수비, 수비. 수비.
그러니까 그러, 그러니까 이 팀 공격. 이 팀 공격 지금. 아까 삼 팀부터 했으니까 이 팀 공격 점프.
아까 여기 공격했어?
네. 맞아. 그렇게 표시됐는데? 삼 팀.
아, 우리 먼저 했는데? 우리 먼저 했어.
흰색이 먼저 했으니까.
아니, 우리 우리 공격으로 시작했어.
그러면 잘못한 거야.
형부가 골 넣고 시작했어.
우리 공격.
아, 그럼 화이트 볼. 원래는 화이트가 공격해야 되는 게 맞아.
화이트 볼, 화이트 볼.
그래서 양심 양심선언.
다음. 어, 어. 다음 쿼터 이 쿼터 이 팀부터 하면 돼요. 다음.
양심선언. 어렵네.
와.
와! 와! 막 쏴버려!
오, 수비가 달라졌어.
좋아, 좋아, good D!
수비가 달라졌어.
역시 나 빠지니까 잘하는 거야.
동민이의 수비가 문제였던 것인가? 어. 막, 막내로서 형님들한테 화이팅을 불러넣지 못했구만.
약, 약 목이 나갈 것 같아요, 벌써.
아.
<laughs> 저 아까 아까부터 계속.
형님들이 안 따라한 걸로.
좋아, 나이스.
못 넣는데.
괜찮아, 괜찮아.
맞아, 그럴 때 격려해주라 했어. 그럴 때 격려해주라 했단 말이야. 하승진이 그랬어, 하승진이.
앞에서 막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어, 몬스터처럼 가네.
오케이, 오케이. Good D, good D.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리, 나이리.
와, 빠르다.
못 넣는 거 아니야?
와.
좋아, 좋아, 좋아. 저 아까 왜, 넣, 왜 못 넣었는지 알겠어요. 아까 오른손으로 올라갔어요. 왼손으로 왼손 레이업 있는데.
아, 성대요?
네.
왼손 레이업이야?
원래 왼손으로밖에 안 하잖아요.
나 그래?
아까 놓쳤을 때 말하는 거지?
네, 아까 놓쳤을 때 오른손으로 올라갔는데. 오케이!
아, 빠르다.
And one! 나이디, 나이디! 다 따라왔어!
나는 그냥 보내줘.
안 돼요.
아니야, 나는 형들 보내줘. 그래야지 못 채우니까.
맞아, 오히려 그게 나을 수 있어.
어, 왜냐면 따라붙으면 그 리듬을
And one이 아니야. 와! 와, 현승이 형 나이스!
와.
이게 힘들만.
성, 어, 승환이가 잘 버텨. 재밌, 재밌게 되네, 재밌게. 아, 이거 큰데?
됐, 됐다, 됐다.
이거 큰데?
아.
아, 들어간다.
형, 괜찮아, 괜찮아! 뚫리지 말고, 뚫리지 말고!
아우, 잘 넣어, 잘 넣어. 현승이 형 나이스, 현승이 형 나이스. 됐다.
와! Good shot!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 점으로 가자, 오 점으로. 와, 현승이 형 이번 쿼터
됐어, 됐어, 됐어!
방전되겠는데?
오케이, good D!
저게 현승이 형이 일 대일 하는 건 맞는데 너무 힘들 거야. 계속 저렇게 하면.
아유.
어, 나이스. 됐다. 됐다. 과연.
오케이, 오케이, 뚫리지 말고!
오.
삼 점. Nice 패스!
예! 형제 형 nice 패스!
성규 nice 패스!
준이 형 good shot!
큰 그림, 큰 그림. 렌즈 빠졌다. 정민아 들어가야 되겠는데?
저 이 팀 아니에요. 아, 내가, 내가 들어요?
정민아 너 들어가. 정민이 있어, 정민이. 에? 아 그래요? 아 맞네.
네네.
어, 어 미안 미안.
형, 인수 형, 죄송.
이 분으로 할게요.
형, 이게 또 고쳐졌네요.
뭐가?
이 시간 막 누르면은 다 뭐 이상하게 올라가고 막 그러거든요.
아 그래? 어 씨발. 좆될 뻔했다.
<laughs> 숫자 리셋 다 되고 막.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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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수비 하나, 수비 하나. Good D, good D. 오케이, 준이 형 nice.
오! Nice play 영신, 영민이. 이렇게 해야지.
굴리, 굴리.
저럴 때 다솔이가 힘들어. Nice. 아, 아!
와! 까비.
됐다. 들어가라. 됐다!
오케이, nice.
리바운드 좋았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형 nice, nice.
아깝다.
까비, 까비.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laughs>
잠시, 잠시. 나 후퇴 하나 했어. 알았어, 알았어. 역할을 충분히 한 거야. 짧은 시간 내에.
아, 형 너무 잘해주신 거 아니에요?
맞아, 진짜. 거기에 트래블링 트래블 맞아.
트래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이거 넣으면은 한 개 차이다.
야. 와.
하나 넣으면 돼, 하나 넣으면 돼.
나이스 수비 컸네. 아니구나.
와, 이렇게 약간 맨투맨으로 바뀌니까.
오케이, 오케이. Good D, good D.
좋아, 좋아! 비켜줘, 비켜줘! 아이솔이야!
Good D, good D.
됐다, 슛! 아.
시간 있어.